저는 프랑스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유그라고 합니다. 저는 이탈리아 출신의 아내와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프랑스 요리와 와인을 중심으로 관리하고 있고 아내는 저와 같은 공동 셰프로서 피자 같은 이탈리아 음식을 담당하고 있죠. 저희 레스토랑의 이런 특이한 구조 덕분에 프랑스 손님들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손님들까지 고향에서 먹던 맛이라며 매우 흡족해하곤 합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서로 동료이자 경쟁자이기도 한데요. 물론 저는 아내를 무척이나 사랑하지만 프랑스 음식이 이탈리아 음식에 뒤진다는 말이 나오는 것은 정말 죽기보다 싫었기 때문에 무슨 상황이 닥치더라도 꼼수를 쓰지 않고 늘 진지하게 요리했죠. 와인을 가져올 때도 늘 품종과 숙성도 등을 까다롭게 살펴서 가져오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건 아내도 마찬가지였죠. 아내는 피자를 만들 때 반드시 손으로 반죽하고 가공치즈를 쓰지 않는 등 정성스레 피자를 만들었습니다. 이렇듯 저희가 요리 하나하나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니 당연히 수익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불리했습니다. 요리를 만드는 시간 자체가 너무 오래 걸리니 한꺼번에 많은 손님을 받을 수도 없었고 가끔 요리가 늦게 나오면 화를 내는 손님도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동네 요리사들은 저희를 비웃었습니다. 요즘의 요식업은 정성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좋은 입지와 그럴듯한 인테리어가 요식업의 전부지. 왜 이십 년 전에나 통할 법한 헛수고를 하는 거야? 하지만 요리에 진심이었던 저와 아내는 언젠가는 사람들이 저희의 진심을 알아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고 결국 저희의 레스토랑은 다른 식당들이 경제위기로 줄폐업할 때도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점점 실력 있는 레스토랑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고 행복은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딸 마야가 갑작스럽게 자신이 결혼할 사람이라며 데려온 남자를 본 이후 모든 불행이 시작되었죠. 일단 그는 프랑스인도 이탈리아인도 아닌 희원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국인이었고 한국에서 식당을 운영 중인데 자신의 요리를 서양 음식과 퓨전시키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자 프랑스로 요리를 배우러 왔다고 하더군요. 그러다 요리학교에서 친해진 것을 계기로 마야와 진지한 관계로 발전했다고 했죠. 저희 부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국의 음식을 다른 나라 음식과 섞어서 만들 생각을 하다니 이 한국인은 요리사로서 최소한의 자존심도 없는 듯 보였죠. 그리고 그가 만든다는 음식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는 한국에서 파전과 부침개, 빈대떡 등 전류와 막걸리를 판매하는 전통식당을 운영 중에 있다고 했거든요. 대충 찾아보니 그저 밀가루를 덕지덕지 발라놓으면 전이 되고 이건 그냥 만들다 만 피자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한 막걸리는 와인과는 달리 숙성 시간도 무척이나 짧고 저렴해서 그냥 보급형 와인 같은 느낌이 들었죠. 저는 요리사로서 한창 성장해야 할 마야가 이런 근본도 없는 음식을 만드는 한국인과 결혼하는 것을 원치 않았고 결국 그에게 해선 안 될 말까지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미안하지만 나는 자네가 요리사로 불리는 게 맞을지조차 잘 모르겠군.
자네가 만드는 음식은 요리라고 하기도 민망해 보이고 자네의 요리 철학도 엉망이야. 한국 요리사들은 다 그런 건가? 자네가 우리를 인정시킬 수 있을 만한 수준 높은 요리를 만들어 오지 않는다면 이 결혼은 절대로 허락할 수 없네. 그러자 희원은 제 무례한 말을 듣고 충격적인 행동을 시작했는데요. 바로 맹렬히 화를 낼 만한 상황임에도 그저 침착하게 근처의 아시아 마트에 다녀오겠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곧 밀가루처럼 보이는 가루와 음식 재료 이것저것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리를 만들기 시작했죠. 하지만 밀가루만 덕지덕지 바르고 튀기기만 한 수준 낮은 음식은 맛볼 가치도 없어 보였기에 저는 그에게 요리를 끝까지 만들 기회조차 주지 않고 그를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러자 마야는 제가 너무 무례하다며 울고불고 난리를 치기 시작했고 이내 희원과 함께 집에서 나가버렸죠. 저는 이게 전부 마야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고 아직 용돈을 받아서 쓰는 마야는 돈이 다 떨어지면 집으로 돌아올 거라고 확신했기에 그녀에게 연락조차 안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루 이틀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도록 딸에겐 어떠한 연락도 안 오더군요. 저는 슬슬 걱정이 돼서 마야에게 연락을 해봤는데요. 그녀는 이제 요리는 배울 만큼 배웠으니 희원과 함께 한국으로 떠나 자신이 원하는 요리를 만들기로 했다며 자신을 찾지 말라는 충격적인 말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음 약한 아내는 정말 하루에도 수차례씩이나 마야에게 연락을 취해봤으나 마야는 확고했습니다. 자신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의 자존심을 무참히 짓밟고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저희에게 크나큰 실망을 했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얼마 안가 마야는 저희와의 모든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마야가 없어진 저희는 점점 메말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레스토랑에도 통 신경을 쓰지 못했고 저는 식재료나 와인도 대충 가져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아내의 피자에서도 더 이상 장인정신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부는 마치 프랑스와 이탈리아 음식 중 어느 나라 음식이 더 형편없는가를 겨루고 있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죠. 당연히 저희 레스토랑의 인기는 점점 시들어갔고 그렇게 이 년이 지난 후 저희는 레스토랑을 그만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때 마침 전화 한 통이 걸려오더군요. 아버님, 이 년 전에 인정받을 만한 음식을 만들어 오면 그때 다시 오라고 말씀하셨죠? 지금이 바로 그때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그건 바로 희원의 전화였는데요. 저는 전화를 받자마자 아내와 함께 곧바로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죠. 희원의 가게는 한국의 전통시장 안에 있다고 했는데 전통시장은 한국만의 느낌과 멋이 그대로 담긴 느낌이라 엄청나게 멋있더군요. 프랑스나 이탈리아에는 이런 느낌의 거리가 하나도 없거든요. 심지어 큰 테이블 하나에 모여서 처음 보는 사람들과도 막걸리라는 한국의 전통술을 마시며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뭔지 모를 끈끈함도 느껴졌는데요.
그들은 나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자신들이 구매한 안주와 막걸리를 공유하고 있었고, 심지어 이제는 다 늙어버린 외국인 부부였던 저희를 본 한국인들은 저희에게 막걸리와 정체불명의 빨간 음식을 권하며 저희를 환영해주기도 했죠. 어떻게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전혀 경계심을 가지지 않고 기꺼이 친구가 되어주려고 하는지 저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성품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내도 처음 받아보는 이런 환영에 꽤나 가슴이 복받쳐오는 듯 했죠. 하지만 저희는 한국인들의 호의를 정중히 거절한 채 발걸음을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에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남아있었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전통시장 한복판에 위치한 희원의 식당은 놀라웠습니다. 그는 엄청나게 큰 전집을 운영 중이었는데요. 저희를 반갑게 맞이해준 희원은 자신의 할머니가 시작하셔서 자신까지 삼 대째 내려왔다던 전집을 운영 중이라고 했습니다. 감히 수십 년의 노하우를 가진 요리사를 무시했다니 저는 그의 가족의 전통에 비한다면 새파란 애송이일 뿐이었는데도 말이죠. 어쨌든 희원은 할머니와 부모님이 힘들게 개발한 레시피 하나로 날로 먹지 않고 계속 발전하기 위해 프랑스로 왔던 거라고 말하며 저희를 자리로 안내했는데요. 솔직히 저희 부부는 장인정신으로 음식을 만들긴 하지만 레시피 자체는 하나로 계속 우려먹은 게 맞았기 때문에 희원의 열정적인 태도에 뭔가 부끄러운 감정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희원은 자신의 가게 대표 메뉴라는 모둠전과 막걸리를 내왔는데요. 저희는 그가 만든 음식을 먹자마자 곧바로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그저 허접한 토핑에 밀가루만 얹었을 뿐인 보급형 피자일 거라고 생각했던 저는 밀가루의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어떤 전은 녹두를 사용한 것 같았고 어떤 건 쌀가루, 그리고 어떤 건 밀가루 외에도 다양한 소스가 첨가되어 있는 듯 보였죠. 기름에 튀겼음에도 느끼함 하나 없었고 무엇보다 굉장히 빠르게 요리되는 이 음식들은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막걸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와인에 비해 숙성 기간은 짧지만 맛은 와인 못지않게 깊었거든요. 무엇보다 가격이 합리적이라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하며 저마다의 밤을 보내고 있었죠. 저는 곧 맛과 속도, 다채로움 등 저희 레스토랑과 비교했을 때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는 희원의 요리를 무시한 제가 부끄러워졌습니다. 솔직히 제가 손님이라도 제 레스토랑보다 희원의 식당이 더 만족스러울 것 같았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수준 높은 한국 요리를 마무리해 갈 때쯤 저희는 새로운 요리를 가지고 나타난 여성을 보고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그건 바로 이 년 전에 사라졌던 마야였고 그녀는 임신을 했는지 배까지 나와 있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반가움을 표하는 저희에게 자신과 희원이 개발한 음식부터 맛보고 이야기하자는 다소 차가운 말을 건네고 음식을 차려줬는데요. 처음 본 이 음식들은 피자와 한식을 섞은 듯한 모양새더군요. 마야는 이건 김치전 피자고 이건 김치 피자 탕수육, 이건 감자채 피자전이라며 메뉴를 하나하나 설명해줬는데요. 솔직히 전혀 그럴듯해 보이지 않는 비주얼에 걱정도 됐지만 실제로 먹어본 음식들은 전부 훌륭했습니다.
한국의 전이 어른들이 좋아할 법한 음식이라면 이 음식들은 단 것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딱일 것만 같았습니다. 실제로 다른 전집들은 연령대가 꽤나 높았는데 희원의 전집에는 아이들과 함께 찾은 가족 단위의 손님들이 많았는데요. 달콤한 한국과 이탈리아의 퓨전 음식과 담백한 한국의 전은 그야말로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최고의 음식이었던 것입니다. 음식을 맛본 저희 부부는 저희가 완전히 실수를 했구나 싶어서 반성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 음식의 수준은 엄청나게 높았고 다른 나라 음식의 맛까지 완벽히 조화시키는 걸 보면 프랑스나 이탈리아 음식보다 비교 우위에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프랑스 레스토랑에 꼭 한 명쯤은 있는 허세에 찌든 손님도 전혀 없고 그저 저마다의 소소한 행복을 즐기며 만족스러운 밤을 보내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면 손님 매너도 한국이 위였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희원의 가게에서 겸손을 되찾고 희원 부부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건넨 뒤 그들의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요리를 경험하고 감탄한 저희 부부는 고지식함을 조금 내려놓기로 했죠. 그래서 희원 부부에게 김치전 피자와 김치피자 탕수육을 배워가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완전히 다른 나라 음식끼리의 밸런스를 맞춰야 하기에 생각보다 정말 까다로운 음식이었지만 그래도 저희는 프랑스인들도 한국인들이 느끼는 행복을 느껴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열심히 배웠죠. 결국 저희는 프랑스로 다시 돌아와서 새 메뉴를 출시해봤는데요. 요리에 관해서는 몹시 고지식한 프랑스인들이라 걱정도 됐지만 그래도 수준 높은 음식을 알아보는 사람들이었기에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사람들도 이내 저희의 신메뉴에 적응하고 꾸준히 찾고 있답니다. 프랑스인들이 한식을 너무나도 좋아하니 뭔가 신기하면서도 이런 반응에 힘입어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 만한 여러 퓨전 음식들을 더 개발해볼까 하는데요. 희원과 마야와 계속 교류하다 보면 어쩌면 정말 엄청난 요리가 탄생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과 전통시장을 보고 충격을 받았던 프랑스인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